승훈이만 찍어. 아, 나는 진짜 누구만 찍어야 될지 모르겠어. 네. 아, 비버 보고 싶은데. 아, 어떡해, 귀여워. 어떡해. 나 저 캥거루 너무 귀여워. 애기 캥거루. 나 이거 동영상 찍어서 사진 찍을 수 있다? 응. 개쓰리는 원래 그렇다. 아, 근데 너무 키 차이 많이 나는 거 아니야? 리오, 동수 오빠 키만 어떡해.
안 보여.
근데 진짜 슬기 오빠 키 크다. 잘생겼다. <laughs> 나 슬기 오빠한테 빠지겠다. 슬기 오빠 풍선 불기 되게 잘한 것 같아. 슬기 오빠가 나랑 아이 컨택을 몇 번이나 해줬는지 모르겠어.